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한 달 프로젝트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평소에 물을 정말 한 잔 마시면 많이 마셨다고 할 정도로 안 마시는 편이어서 오늘부터 한 달 동안 하루에 꼭 500리터 이상씩은 마시기 챌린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부터 하루에 물 500리터 이상씩 마시기 한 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한 달 동안 하루에 물 500ml 이상 마시기 프로젝트를 끝내봤는데요. 한 달 사이에 제가 느낀 변화점들을 말해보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붓기가 빠집니다. 확실히 물을 꾸준히 마시니 아침에 일어났을 때나 피곤할 때 얼굴이나 다리에 붓는 정도가 확실히 줄어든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 두 번째는 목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평소에 목이 건조하고 기관지가 좀 약한 편인데 조금만 건조하다 싶을 때 적당히 차갑지 않은 물을 마셔주니 평소보다 건조함이 줄어들었습니다. 세 번째는 낯빛이 밝아집니다. 얼굴이 하얘진다기보다도 물을 잘 마셔주는 만큼 노폐물 배출에 영향을 주어 한 달 전과 비교해서 봤을 때 낯빛이 환해지고 밝아진 게 눈에 보였어요. 여러분들도 사소하지만 삶에 꽤 큰 영향을 미치는 것들을 고민해보고 실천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한 달 프로젝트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